한수를 갖고 계시는 분이시죠? 김종철 소장의 시장 한수 시간입니다. 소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구월 들은데 계속해서 산뜻한 출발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장 어떻게 보시나요?
네, 어제 굉장히 변동폭이 굉장히 컸죠. 어, 딴 때는 코스피 같은 경우와 주가가 조정받을 때 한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의 조정을 받았는데 어제는 아예 주가가 마이너스 한 삼십 정도. 하지만 어제 말씀드렸던 이것은 우리가 미리 공부했죠. 우리가 항상 매매할 때는 그 예측의 부분이 있고 대응의 전략이라는 게 있어요. 하지만 주가가 조정을 받아도 우리가 얘기했던 오바디, 우리가 이걸 결사 해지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어, 만약에 쉽게 해서 아주 복잡한 것도 아닙니다. 만약에 오일선이 턴에서 올라갔잖아요. 그 오일선이 꺾을 때가 매도고 이십선이 턴에서 올라갔으면 이십선이 꺾을 때가 매도인데 어제 주가의 조정은 어, 역시 주가가 위로 올라가다가 변동성의 한 부분이다. 그래서 그 큰 이유 중에 한 가지가 어제 위클리 옵션. 그러니까 매주 목요일 날은 동그라미 쳐놓으십시오. 주가가 굉장히 위로 올라갈 때가 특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나라 국내적으로 위클리 옵션이 있었고요. 또 하나는 바로 이제 오늘 밤이네요. 드디어 미 증시에서 고용 동향 보고서가 발표가 됐는데 이걸 두고서 미리 약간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조정받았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께 이런 질문이 생길 거예요. 저희 고용지표는 어떻게 나올까요? 라는 겁니다. 일단 먼저 팩트부터 체크하고 저의 의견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먼저 팩트부터 체크하면 이 앞에 에이디피 민간 고용이 예상보다 나쁘게 나왔죠. 애당초 예상은 육십만 건을 예상했었는데 삼십칠만 사만 사천, 굉장히 낮게 나왔습니다. 그럼 지금 얼마 정도를 예측하고 있냐면 대략 한 칠십이만 정도를 예측하고 있는데 물론 뚜껑은 열어봐야 알겠지만 별로 그렇게 좋아 보진 않습니다. 지금 미국에서 나오는 내용은 어떤 거냐면 아, 실제적으로 경기에 미치는 영향이 델타 변이가 생각보다는 좀 더 크게 미치고 있다는 얘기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최근에 보면 뭐 자동차 값 내려간다, 아니면 뭐 고용이 좀 덜 늘고 있다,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들은 포커스 어디다 맞추냐면 아, 이 고용지표가 어떻게 나오냐 보세요. 이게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에요. 만약에 생각보다 좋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주가가 위로 올라가면은 아, 역시 가장 중요한 것은 펀더멘탈이야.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는 핑계를 댈 거고요. 만약에 어, 고용이 나쁘게 나와서 주가가 내려가면 이것도 어떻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까? 최근에 가장 핫 이슈가 되는 테이퍼링이 이걸 생각보다 늦어질 수가 있어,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제가 삼 주 동안 이 주시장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재료가 아니라 그 재료를 반영하는 시장의 그 위치입니다. 제가 이런 표현 많이 하죠. 똑같은 감기 바이러스가 들어와도 누구는 감기 안 걸리고 누구는 감기에 걸립니다. 또 누군가가 똑같은 친구들이 똑같은 조크 농담을 하더라도요. 어떨 때는 그냥 웃어넘기죠. 컨디션이 좋을 때. 근데 지금 막 짜증나 있고 컨디션이 나쁜데 누가 심하게 농담하면 심하게 화를 내죠. 바로 그겁니다. 그러면 과연 지금의 시장은 어떠한 것이 나오든 간에 받아줄 준비가 됐을까 아닐까, 이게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한번 보시죠. 자, 미국 시장은 이미 여러분 제가 기회가 있을 때마다 계속 스파이 사세요, 스파이 사세요. 여러분들 미국을 이번 생에 꼭 하셔야 된다는 얘기를 참 많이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벌써 five years, 이천십육 년도 이후 오 년 동안 여기 재테크 중에서 삼분의 일은 미국이 꼭 중요하다는 말씀을 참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 위치 보시면요. 거듭 얘기하죠. 밑에 보면 이 밑에 지나가는 이게, 이게 매수의 층입니다. 여러분들 육십 선까지만 보지 마시고요. 펀더멘탈에서는 기업의 재고 사이클이 백이십 선이기 때문에 백이십을 포함한 이 마틴 게일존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얘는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경제지표, 물론 지금 나오는 고용지표는 어차피 지금 나쁘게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어떻게 나오든 간에 얘는 여전히 내려갈 때는 여전히 저점 매수 찬스다. 그럼 왜 자꾸만 미국을 자꾸만 분석을 하느냐라는 거예요. 이게 또 중요하잖아요. 이게 왜냐면 여기가 primary key를 쥐고 있고 이것이 외국의 매매를 좌우하고 지금 여러분 갖고 있는 계좌의 그 생명이 바로 여기에 담겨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중요한 것은 우리나라 시장이 미국을 지금 쫓아가느냐 아니면 중국을 쫓아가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했잖아요. 근데 중국도 한 달 동안은 볼 필요가 전혀 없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지금 중국도 나쁜 위치는 아니거든요. 왔다 갔다 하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우리나라 시장은 여전히 미국을 쫓아오고 있다. 그럼 이 앞에 어, 주가가 이천십팔 년도 이후에 조정받았을 때 어떻게 되냐. 우리나라는 미국의 금리가 일 점 이오까지 올라가는 동안에 버텼어요. 기준금리가. 아, 그리고 미국은 얼마까지 갈 때까지 미국 증시가 버텼냐면 이 점 이오까지 갈 때까지 버텼어요. 그 다음에 이 점 오를 피크를 치고 밑으로 내려갔거든요. 근데 지금 미국의 금리는 제로입니다. 더군다나 지금 제롬 파월. 사실 앞으로 다가오는 변수 중에서 가장 가까운 변수가 뭘까요? 바로 그것은 제롬 파월의 연임 여부입니다. 근데 제롬 파월이 지난번에 잭슨홀 미팅 때 내용을 가만히 읽어보십시오. 이건 완전히 현재 민주당의 이 조 바이든 정부에 딱 입맛에 맞는 그런 내용들을 갖고 왔다는 점에서 미국 시장은 여전히 나쁘지 않을 것이고 이게 내려가도 올라간다는 얘기는 우리나라 시장은 여전히 내려가도 위로 올라갈 수 없다는 점에서 부정적인 시각보다는 긍정 시각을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서 국내 시장 보시죠. 어제가 문제였죠. 어제 두고 내려갈 때 이 앞에도 마찬가지예요. 내려갈 때는 여전히 줍줍이다. 뭐가 나오기 전까지는 바로 이거죠. 이게 바로 오일선 body cross라고 했고요. 이게 오일선 body가 나오기 전까지는 괜찮다. 근데 이쪽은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발의 방향, 여기다 하나, 하나 뿌려보겠습니다. 발의 방향을 보시면요. 바람이 밑에서 위로 불죠. 바람이 위에서 위로 부니까 올라, 물론 이제 직종고 좀 가까이 가면 두드려 맞습니다. 그러나 내려올 때만큼은 여전히 줍줍의 구간이다. 왜? 첫째는 미국을 쫓아가고 있고 현재 우리나라 시장의 모습을 보면 body cross 나오지 않는 국면일 때 괜찮다. 다만 위로 갈 때 쫓아가는 매매보다는 밑으로 갈 때 줍줍의 전략을 같이 구사하시는 것이 좋다는 측면에서 오늘 밤에 발표된 미국의 고용노동 보고서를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잊지 마십시오. 조정은 곧 여전히 만약에 스파이를 안 하셨으면 조정은 곧 매수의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종목은 에스팜, 제주, 대주전자재료, 현대건설 이렇게 봤습니다. 뭐 에스팜은 뭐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시지. 뭐 하여튼 가장 시장의 주도는 딱 두 가지 섹터예요.
세상을 바꾸는 사 차 산업 섹터, 여기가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섹터, 이 딱 두 가지를 항상 기본적인 포트폴리오에다 놓고 매매 전략을 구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코로나십구 델타 변이 바이러스를 표적한 저희 메신저 리보 핵산이죠. 백신 후보 물질 관련돼서 요 재료가 올라갔고요. 또 항상 얘기하죠. 이 마틴, 요 마틴을 꼭 보시오. 이렇게 마틴에서 뜨는 종목군단들은요, 이런 종목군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는 종목이라는 걸 꼭 잊지 마시고요. 저 구간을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스팜, 얘는요, 뭐 여기 내리지 않고 여기서 떴지 않습니까? 특히 얘가 넓어지는 것을 성장주 패턴이라고 하고 고점 돌파했죠. 제가 몇 번 얘기하죠. 어제도 원자력 관련, 원전 관련주 올라갔을 때 쫓아가서 베팅하지 마시고 내려갈 때부터 주춤하시면 된다고 그랬죠. 그런 종목 오늘 베팅 찬스군요. 그럼 얘들 딱 위로 가면 이건 일반들이 만들지 않습니다. 이건 소위 얘기하는 기관, 외국인, 푸티크 이들이 만드는 거거든요. 그럼 명단 확보하셨다가 조정받을 때 베팅 전략 구사하시면 되겠고요. 현대건설 얘기할 것도 없이요. 대선 관련돼서 이 부동산 관련 종목군단들, 건설 관련 종목군들은 주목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주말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